튤립 연필꽂이 접기. 튤립 연필꽂이는 이런 모양인데요. 바깥 부분 조각은 색종이 2장, 가운데 부분 조각은 색종이 1장, 바닥 조각 1장으로 총 4장의 색종이가 필요해요. 나중에 모두 이어 붙여야 하니 풀도 미리 준비해주세요. 먼저 바깥 조각을 접어볼까요? 색종이를 뒤집어 세로로 접었다 편 후 가로로 반 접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춰 양쪽을 대문처럼 접은 뒤 날개 사이를 벌리고 위쪽을 눌러 세모로 접으세요. 반대쪽도 꼭 지붕 모양 같네요. 안쪽 날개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접은 건 한쪽에 잘 두고 나머지 색종이 한 장도 똑같이 접으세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나요? 이제 가운데 조각을 접을 건데 방금 접은 바깥 조각과 접는 방법이 똑같아요. 배운 대로 똑같이 접으세요.
이 부분만 접는 게 조금 다른데 뒤집어서 양쪽 날개를 바깥쪽으로 접으세요. 접은 날개를 바깥쪽으로 벌려 이런 모양을 만들면 가운데 조각 완성! 마지막으로 바닥 조각. 색종이를 뒤집고 가로 세로로 접었다 펴니다. 네 모서리를 가운데 점에 맞춰 접으세요. 방석 같은 모양이 됐네요. 한 번 더 네 모서리를 가운데에 맞춰 접습니다. 바닥 조각도 끝! 이제 합체해 볼까요? 이렇게 바깥 조각의 날개 사이에 가운데 조각을 끼우고 붙일 거예요. 나중에 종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사이사이에 풀칠을 해서 고정시키고 바깥 조각의 날개 안쪽에 풀칠을 듬뿍 하고 가운데 조각의 날개 한쪽을 이어 붙이세요. 이렇게 나머지 날개들도 똑같이 이어 붙입니다. 이런 모양이 나왔나요? 마지막으로 바닥 조각은 이런 식으로 붙일 거예요. 바깥쪽 세모 부분에만 풀칠을 듬뿍 하고 안쪽 네모선에 잘 맞춘 뒤 꼭꼭 눌러 붙입니다.
완성!